지금 일곱 시 전에 일어났다는 걸 너무 강조하고 싶어. 삼 일차입니다.
Love to hear your feedback about our breakfast. How was your breakfast? Ah, tomorrow.
Yeah.
Okay, okay. Nice view.
With a nice view, and you guys are so kind.
Yeah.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Because we will continue not to open, so you will have always your breakfast here.
Okay, thank you for letting me.
Okay.
못 참겠지?
못 참지.
못 참겠지?
못 참지.
못 참겠지? 못 참겠지?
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된다.
들어가자. <laughs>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거.
야야, 못 참지. 야, 우리 아직 시간 남았어.
야, 못 참지.
잠시만, 체크아웃 열두 시지.
열두. Good morning.
Morning. 뭐야? 슬라이드도 있어.
아, 어른들 못한다는 말이 있던데?
왜?
나 애기얌 그럼. 어? 에? 촉촉 깨고.
와.
야, 나도 해볼까? 너 해? <laughs> 난 못해. 난 물에 못 떠.
나도 물에 못 떠.
어, 물기 온다, 물기 온다.
야, 대박이다.
냐냐냐냐냐냐냐.
오! 우와! 얘들아, 이렇게 해서 가격이 얼마야?
이백 원.
헉, 이게 만 얼마야?
만 얼마, 이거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와, 사천 원?
이런.
왜 이렇게 싸?
더 시켜도 돼.
미쳤어. 왜 이렇게 싸?
더 시켜도 돼. 이만 삼천 원이 돼?
와!
나 지나고 안 나와서 어떡하냐? 누락된 것 같아.
너 그냥 이거 시킬게. 너 골라봐. 오케이, 오케이.
자, 요래 해가지고요. 요래 얹어가지고요. 양파 냄새 나니까 안 되고요. 안 돼, 안 돼.
펀이 따로. 이게 몇, 몇이야? 어, 몇 짜리야?
진심 카메라에서부터 덥고 습한 게 느껴진다. 오늘 보홀로 이동하는 날인데 저희가 페리를 미리 예약을 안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현장에서 티켓팅을 하는데 거의 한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를 거의 날려버린.
버렸어요. 한국에서 클룩으로 미리 예약했었어야 되는데 인당 삼천 원 아껴보겠다고 현장 예매했다가 개고생했네. 택시비 흥정 중이에요. 미친. 야, 이거는
Seven, seven, seven.
seven hundred. Yes, please. 오! Let's go.
Uh, it's okay to have no deposit. Yes. Yes. six ma'am until ten A M. Buffet.
어때? 짜? 오, 오. 오, 뭐야. 엄청 넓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아니, 너네 왜 물갈이를 해가지고 말이야. 음. 트러블 없는 사람, 나랑 너?
음.
한국, 한국에서 사왔어요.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비가 갑자기 오네.
망고 빌리니?
저요.
오케이.
Thank you. <laughs> 저요 나왔다.
합니다. 야. 그 다음 나, 그 다음 나예요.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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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벌레 개 많네. 어, 뭐, 왜? 응? 쏘리?
Just call me, ma'am, if you need something, ma'am.
Okay, thank you.
Thank you. 아니, 직원이
어, 코리아?
코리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부었다?
개, 개킹 받아가지고.
얼굴, 얼굴 부었다고?
부었다?
<laughs> 이랬는데.
아, 예민해, 지금.
그러니까.
부어가지고. 우리 오 일차구나, 여행.
오 일차야? 저희는 이제 고래상어 투어를 하러 갑니다. 원숭이 한 마리와 같이 두 마리네요.
이 앞에 두 마리 더 있어요.
머리 먹는 두 마리.
교육장인가 보다.
너네 다음에 오면 고래상어 투어 또 할 거야?
아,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래상어는 수족관에서 보기.
아, 그래서 사진으로 많이 보세요.
사진 이거 구글 검색하면 다 나와요.
아, 다 나와.
하나, 둘, 셋. Cheers!
아, no, baby. 아, 너 이거 이렇게 먹으려고 준 거야?
어, 이거. 나보다 더 챙겨주는. 어.
와, 여기?
왜 눕질 못해? 나고.
나고.
아, 그래? 여러분 너무 피곤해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구십 분에 천, 이만, 이만 삼천 원. 밥 먹으러 가자.
나중에 얘들아 꼭 올 일 있으면 세부는 더타이를 꼭 어, 하루에 한 번씩 가도 돼, 진짜.
더타이? 진짜?
어. 아, 근데 세긴 세. 아, 세.
우와, 뭐야?
Rice rice.
볶음밥.
오. 스테이크. 괜찮아? 난 망고 먹을래? 망고?
음.
나도. 나도.
나 맛을 잘
필리핀에서 갈릭밥 먹으라 그랬어.
갈릭밥이 진짜 맛있어. 한국인 피자.
김치 and red 어쩌고저쩌고.
맞아.
리조트에 칵테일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해변 앞에서 불쇼하고 있어서.
오줌 싸겠는데?
그니까. 아, 또 비디오 남겼다 이거. 아, 인스타 비디오. 짠하자. 짠, 오케이. 하나, 둘, 짠!
<laughs>
와, in 보홀.
야, you buy in Bohol.
와. 어, 야, 마마 다 해주고.
Why you buy Bohol?
No! 아니.
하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즐기려고 아얄라몰에 왔어요. 게리스 그릴이라는 식당에 왔는데 절반이 한국 사람이에요. 음! 케이케이디가 더 맛있다.
그래? 얘들아, 케이케이디 강추.
케이케이디 강추.
케이케이디가 진짜 헐 맛있다.
케이케이디 가세요.
가루가 뭔지 몰라.
된다고 이거.
안 쓰다가 쓸라니까 답답하겠다.
어, 환장하겠네.
환장하겠네.
나도 꺼낼게.
우리 재밌게 놀다 오자.
그래?
<laughs>
고고고.